그래서 하나님께 순종하고 충성한 영들과 하나님께 교만으로 대든 영들, 타락한 천사, 소위 마성생, 마귀가 탄생한 거예요. 마귀는 자기보다 못한 인간이 하나님의 신성에 천주성에 참여하고 천당 영복을 누리는 것에 대해서 질투 시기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끊임없이 인간의 약점을 공격합니다. 인간이 죄를 지을 때 반드시 마귀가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 약점을 공격하고 죄로 유인하고, 그래서 자신과 똑같은 불행한 운명의 존재, 소유자가 되도록 만드는 것이죠. 마성생이다. 그래서 성경에 보면은 사탄, 그러니까 사탄의 졸개인 마귀들에 대한 용어가 제가 희랍어 단어를 가지고 했어요. 제가 희랍어 쓰면은 희랍어 히브리어 쓰는 동네가 꼭 박사들이 많은 데는 제가 써요. 왜냐하면 그 사람들 잡아야 되기 때문에. 어? 뭐 내가 영어로 잡겠어요? 뭐로 잡겠어요? 희랍어 히브리어를 못하는 걸 잡아버려요. 다른 데는 안 써요. 근데 할머니들 앞에 쓰면 할머니들 저보고 그래, 니 똥 굵다. <laughs> 그래서 꼭 희랍어 옆에 영어로 써놔요. 예? 사타나스. 그리고 할머니들하고 할 때는 사타나스를 못 읽기 때문에 사탕 그러고 막 그러기 때문에 한글로 사타나스를 써줘요. 사타나스라는 희랍어 단어는 my adversary, 나의 적대자라는 뜻이다. 그죠? 욥 뒤에 나오죠, 그죠? 사탄이 막 고발하고 그러잖아요. 그 다음에 사탄의 쫄개들을 디아볼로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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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디아볼로스란 말은 마귀, 악마라는 뜻인데 δια라는 단어하고 볼로스라는 단어가 합쳐졌어요. δια라는 영어로 through, 예? 몸을 통하여. 근데 볼로스는 발로라는 영어로 하면 throw down, 그죠? throw down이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하나님과 인간이 짝짝 꿍대가 일치되는 꼴을 마귀들이 못 보는. 그리고 through, 예? δια, 파고 쪼개고 들어가가지고 인간의 약점, 죄로 유인해가지고 하나님 편에 붙어있는 걸 낚아채가지고 잡아채서 하나님 반대편으로 throw down 던져버려요. 이게 마귀라. 마귀라는 말의 뜻을 여러분이 살아가면서 이런 단어 설명해 주는 조선의 신부가 몇 명 안 돼요. 고맙게 생각합니다. <laughs> 하나님과 인간 사이를 파고들어가 인간을 잡아채서 하나님 반대편으로 던져버린다는 뜻을 가지고 있다. 그죠? 오늘 이거 처음 들었죠? 처음 들어서 손 들어보세요. 아이고, 창피합니다. 보통 강사가 들으라 하면은 들지 마세요.
하나님과 인간 사이를 이간질시키는 자, 분리시키는 자죠. 그 다음에 봅니다. Obsessio diabolica. 밖에서 마귀가 공격하는 거예요. 밖에서. 이건 성인, 성녀들 많아요. 프란치스코 성인도 이 절벽 낭떠러지에서 이렇게 구멍파가 이렇게 기도하고 있는데 마귀가 확 밀어가지고 떨어뜨리고. 프란치스코 하베리오 성인도 보면 마귀가 이 대꼬챙이로 대나무로 여기 막 때려요. 막 때리면 그 성인이 마시옵소서 주님 영광이란 맛이. 반드시 마귀가 와서 대꼬장채로 밖으로 때리고 나면은 마귀가 잡고 있던 영혼이 20년짜리 30년짜리가 회개해서 돌아와서 신부님한테 프란치스코 사베리오 사제한테 고백성사도 봐요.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그러니까 마귀가 자기가 가지고 있던 영혼을 빼앗기게 되니까 해코지하고 떠나는 거예요. 그걸 성인이 알기 때문에 하나님 감사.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그러니까 마스 밖에서 공격하는 걸 성인 성녀들 우리도 많다고. 여러분은 마사지, 스포츠 마사지 가면 아 여기가 아파, 여기가 천만에. 제가 발견한 마귀들은 다 여기 붙는다고 알아요? 머리. 마귀는 인간의 지성도 못 건드려. 자기 의지도 못 건드려. 뭘 건드려? 메모리를 건드려. 기억. 기억이라고 하는 건 축적된 경험의 창고거든요. 그 좋은 것도 들어있고 나쁜 것도 들어있죠. 그죠? 그러니까 마귀들은 계속 기억 속에 imagination, 상상력을 건드리면서 옛날에 잘못한 거, 죄 자꾸 상상시키고 옛날에 쫄딱 망했던 거, 부정적인 것들 계속 일바져 세워서 미래로, 앞으로, 긍정으로, 감사로 못 나가게, 하나님이 못 나가게 자꾸 잡아채는 거예요. 그게 마귀가 다 머리를 공격한다고. 그래서 제가 안수할 때 머리를 만진다. 알았어요? 이것도 모르는 사람들이 여기가 아파, 우식전. 이거 해결되면 이건 저절로 나. 알았어요? 이런 이야기도 아무나 안 해줘. <laughs> 밖에서 공격한다 이거예요. 그래서 제가 사실은 지금은 면역성이 많이 세졌지만 몇백 명, 몇천 명 안수하고 나면 제 머리에 여러분들 안 좋은 게 다 달라붙는다. 얼굴에. 그래서 은사받은 봉사자들은 씻음의 기도를 합니다. 제가 심령 기도를 하든지 제 머리를 막 두드리고 해가지고 자가치료를 해가 깨끗해진다. 알았어요? 다 받아냈죠. 옛날에는 제낀 사람 면담하면서 또 안수주고 해가 다 오바이트가 다 변기통 다 쏟았다. 봉사자들이 다 알아요. 저기 뉴욕에 있는 봉사자들 복도에서 다 듣는다. 인간이 죄를 지으면 육계명 간음죄를 짓다 육신만 망가지는 게 아니라고 이제 보여주겠지만 육신 안에 영혼 생명, 영혼 안에 심령, 그죠? 죄 짓고 자꾸 짓고 하면 마귀가 들어와 버린다고.
이게 뭐냐? Possessio diabolica, diabolic possession. 마귀가 나를 지배하고 있는 거예요. 마귀가. 죄를 자꾸 지으면 악마가 들어와가지고, 악령이 들어와가지고 주님은 더러우니까 나가버리시. 에? 악령이 막 나를 끌고 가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자해행위를 하고 싶지 않고 또 gambling 하고 싶지 않고 텔레비 TV 쪽에 하기 싫은데 또 음식 막 식탁 먹어도 먹어도 endless eating 자꾸 먹으면 살찌는데 먹기 싫어도 자꾸 마귀가 땡기게 하는 거예요. 이걸 쫓아내지 않으면 못 고쳐요. 알았어요? 이 possessio diabolica, 이걸 부마 혹은 전마라고 합니다. 알았어요? 그래서 부마자 전마자들은 이 총고백을 해야 돼. 총고백을 하면 심지어 이런 경우도 봤어요. 첫영성체 때 첫 고백 하잖아요. 그죠? 첫 고백할 때 죄인데 이야기를 안 해가 그게 그대로 지속적으로 간 거예요. 여기 문 같은데 틈이 딱 있으면 바람 들어오잖아요. 계속 문풍지에 바람이 세게 되면 문풍지가 찢어지죠. 아니, 방안을 장악해버리듯이 제일 처음에 최초의 죄 때문에 마귀가 들어오거든요. 그걸 찾아내야 돼요. 그 뿌리를, 그 원인을 찾아내가지고 구마은사를 가진 사제가 마귀 쫓아내고, 그럼 비어져 있죠. 비어져 있으면 또 들어와. 그렇기 때문에 두 번째 안수 성령 충만으로 가득 채울 때 안 들어오는 거예요. 이거는 경험에서 하는 이야기. 오케이. 그래서 여기 보면은 요새 세상 과학시대에 마귀 이야기하면 나 웃거든. 그래서 이게 어느 성당에 천사죠. 천사가 이 여러분 저울을 가지고 있어요. 그죠? 선한 것과 악한 것, 뭐 이렇게 선한 게 많으면 내려가고, 그죠? 악한 게 올라오고 이런 식으로. 그 옆에 뭐예요? 로조스 마성생이 있잖아요. 애 하는 왼쪽에 오른쪽에 천사, 왼쪽에 마귀. 성당 가면 야, 야, 가지마. 100% 세. 너 오늘 헌금 대금 받았지? 야, 그거로 만화방에 가자. 라면땅 사먹자. 꽃 천사가 아니야. 가야 돼. 너 성사 봐야 돼. 너 성체 모셔야지. 오늘 주일학교 사탕 준대. 양쪽에서 땡기죠? 그죠? 네. 자, 이 대리 수비하고 분도수도원 대성당에 있는 벽화입니다. 그죠? 분도성인이 3년 동안 여기서 생활했던 곳인데, 여기 보면은 이 수도자가 보여요? 수도자를 이 시커먼 마귀가 유인합니다. 네? 밤에 몇 시 이후로 밖으로 못 나가는데 밖으로 끌어내는 거예요. 술 먹으러 가자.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월담하는 거예요. 그런데 마귀가 끌어내는 거야. 규칙 어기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이제 분도성인한테 잡혀가지고 분도성인이 편태를 가는 거예요.
영적인 세력을 물리력으로 몽둥이로 때려갖고 쫓아내겠어요? 마귀를 꾸짖는 행위죠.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고통치면서. 그래가 바로 잡아주는 이야기가 있어요. 마귀가 존재한다는 거예요. 영적인 실체가 있다는 걸 알아야 돼요. 항상. 마귀 체험하고 싶으면 제 있는 엘파스로 오세요. 그럼 주일 미사 때 그냥 살아있는 마귀를 제가 보여드릴게요. <laughs> 진짜. 기도 안 하는 사람 직책하고 관계없어요. 제가 강론하잖아요. 강론하면 사순제 일주일 강론이 뭐예요? 광야에서 마귀를 쫓아내는 이야기 있죠? 세 가지 유혹받는, 예수님 유혹받는 말씀을 쫓아내는 이야기 하면서 제가 사탄의 실체를 막 이야기하는데 어느 직책까지 간부가 다리 꼬고 앉아가지고 셀러폰으로 딱딱 하면서 욕하고 있어요. 신부가 강론하는데 본당의 회장님 욕하고 있다고. 그 회장님 제정신이겠어요? 마귀가 하는 거라고. 알아요? 이 다 분도성인이 분원 시찰을 갔는데 종 낙비도 땡땡땡 치는데 수도자가 들어왔다가 나가가지고 수도 마당을 쓸고 있는 거예요. 쓸고 있는 거예요. 네? 그래서 분원장이 계속 꾸짖어도 말 안 들어요. 분도성인이 딱 앉아 기도 때 딱 보니까 마귀가 끌고 가잖아요. 그냥 고통쳐가지고 마귀 쫓아내고. 그거 알아야 돼요, 여러분. 여기도 지금 몇 마리 있어요. 내가 성령하러 가는 데는 다 마귀도 같이 경청해요. 대림 특강, 사순 특강 가면 딱 이제 강의하는데 여기 할아버지가 딱 일어나가 나간다. 1분도 안 되고 나가버려. 화장실 가는데 안 들어와요. 여기서 할머니가 또 나와서 탁 나와. 그건 뭐예요? 초치는 거지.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그래서 요새는 이 도수가 제하고 안 맞는데 오늘 마성댕들이 많이 앉아있구나 싶으면 내가 돋보기를 끼고 안 보이니까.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나도 다 <laughs> 싸우는 방법이 있어요. 자, 이 아시시 성 프란치스코가 어느 동네에 갔더니 다 이쪽 이쪽 거리. 뒤에는 아버지 앞에 제가 하는 저기 뭐야, 프랑스 성인이 아버지가 불란서를 좋아해가지고, 그죠? 그 포목상이잖아요. 불란서 가가지고 <clears throat> 왔다 갔다 하면서 비단 장사인데, 자기가 <clears throat> 옆에 페루지아 동네하고 전쟁에 다치고 뭐 이렇게 하면서 성소를 받게 되는데, 그 회개 생활을 할 때 다미아노 성당에 갔더니 여기 붉은 십자가 있죠. 제가 어떻게 앞으로 해야 됩니까? 그 십자가에서 말씀이 들려오잖아요. 프란치스코야, 내 넘어져가는 교회를 붙들어 세워라. 그죠? 그래서 보니까 자기가 기도하는 이 성당이 비가 새고 있어요. 그래서 아버지 그 몰래 비당 다 가져오고 말까지 해가지고 본당의 신부님 드리니까 신부님 젊은 청년이 주니까 안 받는다고 그래서 던져놓고 왔어요. 나중에 이 프란치스코가 헷갈려 돌았다는 걸 알고 아버지는 프란치스코가 훌륭한 기사가 되고 그런 세속적으로 잘 되기를 바랬는데 수도자가 되고 이러니까 있는 거 다 도로 뺐죠? 예? 주교님 앞에서 그냥 다 뺐는데 스트리킹 하잖아요. 다 최초에 벌거벗고 그래. 뭐 그런 이야기들이 이제 나오는 거지. 저 양쪽 그림들은. 그런데 프랑스 성인이 어느 마을에 갔더니 사람들이 다 싸우고 있어요. 3, 3, 5부터가 싸우고 있어요. 프랑스 성인이 딱 기도하니까 전부 마귀잖아요. 에? 여러분 싸우는데 정의의 이름으로 진리의 이름으로 다 마귀라고 알아요? 분열식 가정에서 싸우고 싸우고. 프랑스 성인 기도하니까 마귀가 다 떠나네요. 시커먼 거. 에? 기도하니까 다 떠나네. 성인 눈에 보이죠. 그래서 평화의 도구라고, 그죠? 평화의 기도 있죠? 나를 주님 평화의 도구로 쓰. 다 마귀라고. 본당에 뭐 누가 잘나고 하고 결과적으로 공동체가 다 깨졌다. 이거 마귀라고. 마귀 도구로 여러분이 강력하게 추천받아 쓰임받았다 생각하고. <laughs> 그런 사람이 있어요. 요랬다가 저랬다가 잘 쓰임받는 사람이, 특별히 마귀에 노예되고 쓰임받는 특별한 은사를 받은 사람이 있다. <laughs> 이것도 보면 제가 이번에 그리스 터키 성지순례 때 그리스의 메테오라 성 스테판 수녀원 성당 앞 입구에 있는 벽화에 여기 사다리 타고 쭉, 그죠? 하느님의 사다리 타고 천당으로 올라가는데 마귀가 떨어뜨리거든요. 네? 지금 시커매서 잘 안 보이죠? 그런 게. 이게 오늘 이런 이야기들이 있습니다. 요번에 이제 마지막으로 예를 하나 들자면, 제가 전설의 고향 한 것도 아니고, 이 보면은 누가 흑석동 출신이, 저 신부님이 흑석동 출신이에요. 보좌 신부님. 명수대. 그런데 우리 삼회 회원은 아니고 제 성시간에 자주 오고 철야 때 자주 오는 할머니가 열심한 분인데, 할아버지는 세례는 받았지만 주님에서 겨우 하시는 분이고, 시제 아시는 시향, 시제 몇 대 조상들 그 뭐지 위패 모셔놓고 이렇게 축문 읽고 하는 그 할아버지 그걸 너무 좋아하시네. 그거 가지고, 그리고 그 할아버지가 할머니 말이지 기도해 가고 철야가는 못 가게 막 하고 막 그래요.
그런데 그 할아버지가 시제에 갔다가 돌아오면서 전철을 탔는데 전철을 타고 내려가지고 계단에서 굴러떨어지고 코마 상태에 빠진 거예요. 그래가지고 흑석동 중앙대학교 병원에 입원해 있는 거예요. 그런데 뇌에 물이 찼다 그러고 약이 하루에 20몇만 원이야. $200, 막 $300. 이거를 막 한 달 반 하니까 돈이 감당이 안 되죠. 그러니까 그 할머니가 절 불러가지고 또 갔더니 이 산소 마스크가 있는데 두 손 두 발이 떨고 있는 거예요. 사시나무 떨듯이 떨고 있는데 근데 보니까 막이 들렸잖아요. 그걸 현대과학이 고쳐요. 내가 기도를 막 한 거지. 방구까지 껴가면서 기도하지. 실제로 방구는 안 꼈지만 그만큼 심혈을 기울였어요. 기도했는데 인건비도 안 나오고 끄떡도 안 하네. 근데 조금 조금 약해. 세 번을 가서 세 번 만에 없어졌다. 알았어요? 세 번 만에 나간 거예요. 제일 처음에는 그 가족들이 실망하더라고요. 저 신부님 용하다 했더니 별 볼일 없네. 두 번, 세 번 만에 기도하고 나가가지고 그 할아버지가 나중에 이 뇌에 물 차는 거 이런 거 잘 뽑아내고 그때 여기 뇌 전문가가 있는 그 의사 선생님 연세만 대림동에 있거든요. 그쪽으로 병원 옮기고 그 다음에 퇴원해가지고 불면증이 있다고 그래가지고 목동에 아파트 사셨어요. 그 또 한 번 기도해줘. 내가 진짜로 세 번을 다녀. 그런데 그 할머니가 말이지, 날 통해서 은혜 받았으면 날 도와주고 우리 수도원 도와줘야 돼. 담양성지 이상각 신부님 도와줘야지. 그 주소를 잘못 알고 있지. 은혜는 내한테 받고 왜 내 동창한테 간 거예요. <laughs> 내가 혼냈어 그냥. <laughs> 그런 분 계시야.